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아, 여러분 마냥 웃을 수가 없네요. 이번에 부동산 육일칠 대책이 발표가 됐죠. 아, 사실 좀 발빠르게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벌써 많은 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셨을 테니까 대략적인 내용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그냥 노 대표에 대한 생각과 아, 앞으로 그럼 투자처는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가시죠. 우선 육일칠 부동산 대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요, 지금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뭐 간단해요. 집 사지 말라는 거죠. 예, 다주택자는 더 이상 집 사면 안 된다는 거고, 그리고 갭 투자하지 말라는 거고요. 그리고 법인들 투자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번에 법인들은 아예 작살났죠. 아, 물론 뭐 제가 이렇게 오버해서 얘기하지만 뭐 법인들한테 뭐 그렇게 많은 뭐 데미지가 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느 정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분명히 제약이 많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어, 보유하면서의 부담도 분명히 좀 늘어난 건 사실입니다. 우선 뭐 규제 지역이 확대가 됐잖아요. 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 뭐 서울하고 수도권은 웬만큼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크게 변화가 됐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재건축 규제 중에서는 아마 그게 가장 이슈였을 거예요. 수도권 투기 과열 지구에서 재건축 조합원 입주 신청 자격에 이 년 거주 의무 부과 조항이 생겼는데요. 이 부분은 굉장히 앞으로도 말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제적으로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보완 정책이 다시 한번 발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대주택으로 등록했던 그런 사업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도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소유주가 거주하는 일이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학군 때문이나 어린 자녀 때문에 지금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이 더 많지. 근데 이런 분들은 갑자기 이 년 동안 무조건 거주를 해야 된다. 이 부분들이 좀 문제가 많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법인 규제죠. 법인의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해버렸고, 주택 처분 시 적용하는 추가 법인세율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상향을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종부세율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최고세율을 인상했다는 거. 그래서 이 주택 이하는 삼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이나 조정 대상 지역 내 이 주택은 사 퍼센트 단일세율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부세율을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어, 이거는 굉장히 이 삼, 사의 수치는 낮지만 굉장히 어마어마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억 주택을 갖고 있는 법인이라면 예전에는 육억 원까지는 종부세에서 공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사억 원에 대한 종부세를 적용받았는데 앞으로는 십억 원 전체에 대한 삼 퍼센트 또는 사 퍼센트의 적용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금액으로 따지면 뭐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니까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당연히 갭투자, 그래서 대출 규제를 통해서 갭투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받으면 주택 뭐 가격하고 상관없이 육 개월 내에 무조건 그 집에 거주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투기 과열 지구 내에서 삼억이 넘는 아파트를 신규 구입했을 시에는 전세 대출 보증을 제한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아마 앞으로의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보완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다음에는 아마 실거래 조사 강화를 한다고 해서 뭐 기존에 쭉 유지해왔던 자금 조달 계획서라든지 그 다음에 더 증빙 자료를 좀 더 많이 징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라는 것이 생겨서 뭐 강남구 삼성동이나 대치동, 송파구 잠실을 일 년 동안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겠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이십삼 일부터 효력이 발생했기 때문에 벌써 발생했죠. 향후 일 년간 여기에 주택을 산다면 관련 구청이 허가를 받아야 돼요. 크, 이게 뭐 이건 이제 이게 무슨 약간 좀, 그리고 사자마자 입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전세 낀 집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는 뭐 투자하지 말아야겠죠? 손발 다 묶였으니까 그냥 방관하고 있어야죠. 하지만 뭐 우리가 투자는 쭉 이어져 왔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분명히 또 새로운 곳을 찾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자, 제가 항상 경매에 대해서 장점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이럴 때 더 경매가 부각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다주택자는 주택을 사시면 분명히 안 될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삼 주택 이상인 분들이 계신데요. 물론 최근에 발빠르게 법인으로 전환한다든지 또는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만 어쨌든 더 이상은 주택을 늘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단 실수요자라면 반드시 빨리 내 집을 확보하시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이 서울이나 수도권에 내 집 마련하는 건 정말 힘들어져요. 정말 전세로 비싼 전세 사지 마시고 내 집을 마련하는 거는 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부동산 투자자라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다른 곳을 쳐다봐야죠. 상가라든지 아파트형 공장, 뭐 지식산업센터라고 하죠. 그리고 꼬마 빌딩, 상가주택, 토지 등등등 다른 곳으로 쳐다봐야 됩니다. 물론 상가 투자는 최근에 경기의 흐름을 봤을 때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그래도 높은 수익률을 나타내는 상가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저금리 시대에 뭐 사 퍼센트 이상만 나와도 사실 투자할 만합니다. 그리고 경매는 물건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아, 근데 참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경매로 투자하면 대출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면 다른 거에 대출 규제를 받질 않는 겁니까? 하는데 경매도 사실은 똑같아요. 대출 규제는 받습니다. 하지만 다른 거보다 싸게 사기 때문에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규제를 아예 안 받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른 거보다 매매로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싸게 사기 때문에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경매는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더 부동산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주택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많이 보시고, 특히 토지 투자는 많이 가보셔야 되고 많은 공부도 필요해요. 하지만 토지 투자도 이럴 때는 좀 롱턴으로 투자할 만 하거든요. 물론 단기 투자도 가능한 곳이 있지만, 어, 서울 수도권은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재개발 투자는 지금 서울갈 지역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금액이 굉장히 오억 이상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다 보면 조금 더 시외 쪽으로 좀 바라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성남이나 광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오억보다는 미만으로 투자하시기에는 좋은 지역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자, 이럴 경우에는 좀 더 장기 투자를 좀 플랜을 세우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정책들이 노무현 정부 때도 다 있었던 거예요. 어, 그것을 지금 이어서 더 확장하거나 더 보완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인데요. 우리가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사실 또 정말 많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알고 계세요. 아, 자, 우리가 자, 주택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 주택 가격이 이렇게 높아지는 것도 제 생각에도 위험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잡기는 잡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다른 곳들도 투자처가 많기 때문에 부동산은 꼭 주택만 바라볼 것은 아니다. 여기까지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번에 육 일칠 대책으로 정말 뭐 큰 파장이 느껴지는 것처럼 생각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 큰 파장은 없었어요. 뭐 법인 정도, 오히려 실수요자들의 여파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 경매 좀 공부 많이 해보시고요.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한번 직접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시기가 빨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노대표티비는 육 일칠 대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혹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거나 또 경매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노대표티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